5개국 10개 팀이 국내외 인형극단이 참가해서 오는 30일까지 4일간 세계 각국의 문화와 전통이 담겨있는 음악과 인형으로 재미있는 스토리를 엮어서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 각 나라의 전통을 담은 공연들을 통해서 화합과 소통, 나아가 국민들의 공감의 장으로서 성공적인 결실을 맺을 것이며 또한 가족 단위의 공연 문화와 예술을 통해서 창조적인 칠곡군을 만들어 나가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나쁜 해리포터 같으니라고 순진한 나의 손녀 퐁퐁이를 꼬셔가다니 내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바람, 비, 하늘, 구름, 천둥, 번개, 개구리 뒷다리, 개미 똥구멍, 늘어진 빤스 고무줄의 신이시여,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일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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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보 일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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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보.
오셨어요.
인형극은 순수한 동심과 꿈의 세계를 찾아가는 예술 영역으로 어린이들만 대상으로 하는 예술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그 순수하고 소박한 내용과 멋진 형식을 통한 공연은 성인들에게도 감동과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칠곡 세계 인형음악극 축제는 어린이와 어른들이 세대를 넘어 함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예술 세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세계적 인형극 축제의 하나가 되어 칠곡이 인형음악극의 메카로 발전해 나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축제를 통해 남녀노소 지역 주민 모두가 같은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하나의 특성화된 문화 콘텐츠를 자리매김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우리
오늘 이 뒤쪽에 개식이 끝나면 또 외국 팀들이 지금 아마 공연을 준비를 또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또 우리 인형음악극인 관계로 모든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부분이니까 손주들 또 자녀들 함께 마음껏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린이들은 우리 꽃처럼 아름답지 않습니까? 저는 꽃을 보면 뭐를 생각이 납니까? 꽃을 보면 나비하고 벌한테 먹이를 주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한테 이쁜 꽃으로 향기도 주고 그 꽃을 해서 우리가 정말 마음의 안정을 찾고 마지막에는 뭡니까? 열매를 맺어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꽃처럼 살자, 꽃처럼 멋있게 살자. 어린이들 그렇게 꽃처럼 멋있게 사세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 즐겁게 보내세요. 예.
예, 올해로 우리 사회절을 맞이하는 이번 세계 인형극 축제가 우리 지역에 또 문화예술과 또 관광산업이 또 활성화되고 또한 우리 칠곡군이 문화예술의 도시 또 호국 평화의 도시로 전 세계에 널리 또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녁 우리 가족과 함께 멋진 공연 마음껏 즐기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우리 백선기 칠곡 교수님 그리고 이완영 국회의원님 그리고 장세약 의장님께서 이렇게.
We're part of the same time. We both have the same blood. We both have the same mind. And time and time we have so much to sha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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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not waking up tomorrow morning. Everybody there, nobody there.
I said, good morning to you.
다시 한번 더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국과 스페인, 그리스 그리고 중국, 불가리아의 또 담백한 정들이 또 쌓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공연팀들 우리 4일간 많은 분들 함께 오시고 좋은 추억들 어떻게 보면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미에서 인사 한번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있었던 제4회 칠곡 세계 인형음악극 축제 우리 개막식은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여러분들 차렷 경례! 자, 이상으로 제4회 칠곡 세계 인형음악제
我们从美国来到你们的国家，非常高兴。你们这里的人全体都非常热情，好客，我们感到非常的温暖。今天嘛，我们给你们只演了一个木偶戏，是舞蹈飞天。我们每次要演5个小节目，就是等于55分钟。希望你们喜欢木偶戏的来看，一定你们很高兴。今天我们已经演了2场了，小朋友们非常非常的喜欢我们的木偶戏。
谢谢。
Well, I'm very grateful to Choi Ki-duk and the governor of Chilgok and the city, because we can be here offering our art, and that's amazing. And I think Korean people are very warm and a good audience, and I'm very happy for that.